후회하게 해드리죠.
좋아, 좋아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음, 자. <laughs> 나부리 덱 많이 했어요. 나부리 덱, 어등deck, 멀록deck, 정분deck 엄청 많이 했는데 나왔다.
방랑자여, 안녕하세요.
<laughs> 좋아하고 있겠지? <laughs> 좋아하고 있겠지, 다, 자네 지금 어? 아 뭐야, 그냥 내는 거야? 어, 이야. 이 남자 중에 남자구만. 이러면 종마리를 한 턴 아껴도 되는 게, 어, 종마리 한 턴 아껴도 되네. 전부 다. 만약 전부 다 나가면 하나, 둘. <laughs> 자, 그러면 어이. <laughs> 종마리라고 나는. 이, 이래봤자 삼. 그치? <laughs> 됐어! 이제 지옥이 펼쳐지는 거야. <laughs> 멘붕 맞다. 멘붕 맞나 본데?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<laughs>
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